안녕하세요. 미국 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세계 경제를 좌우하는 미국 최강의 주를 알아보려 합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텍사스입니다. 많은 분들이 캘리포니아나 뉴욕을 떠올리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지금까지는 그게 맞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모두가 텍사스의 왕좌를 내어줄 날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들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인구수입니다. 경제적 힘의 원천은 인구수에서 옵니다. 많은 인구가 있다는 것은 많은 소비와 생산이 이루어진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천팔백십 년 미국 인구조사가 실시된 이후 천구백육십 년까지 무려 백오십 년이 넘도록 미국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주는 뉴욕이었습니다. 그러나 골드러시를 기점으로 동부에 밀집되어 있던 인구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같은 주들로 이동하며 퍼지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칠십 년, 천팔백십 년의 인구조사 이후 백육십 년 만에 드디어 뉴욕을 제치고 미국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주가 탄생하여 패권을 잡습니다. 바로 캘리포니아입니다. 천구백구십 년에는 전체 미국인의 약 십이 퍼센트가 캘리포니아 주민일 정도로 압도적인 우위를 차지하게 되었고 지금까지 오십 년이 넘도록 캘리포니아는 일 위의 자리를 내어둔 적이 없습니다. 인구수가 늘어남에 따라 미국 전체 경제에서 캘리포니아가 차지하는 위상 역시 비례해서 높아졌습니다. 캘리포니아의 이천이십이 년 기준 명목 지디피는 삼조 오천오백팔십억 달러로 미국 전체 지디피의 십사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며 캘리포니아를 국가로 친다면 이는 미국, 중국, 일본, 독일에 이어 세계 오 위에 달하는 수준입니다. 그에 반해 텍사스는 천구백육십 년만 해도 인구 기준으로 미국 오십 개 주 중 뉴욕, 캘리포니아, 펜실베니아, 일리노이, 오하이오 등에 밀려 육 위에 불과했습니다. 텍사스가 미국에서 알래스카를 제외하고 가장 넓은 영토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고려하면 형편없는 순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오십 년간 급격한 성장을 보여준 것은 캘리포니아뿐만이 아닙니다. 텍사스 역시 빠르게 인구가 증가하여 일리노이, 펜실베니아 등을 추월하며 순위를 끌어올렸고 마침내 이천 년 인구조사에서 텍사스는 뉴욕을 제치고 인구수 이 위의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현재까지도 여전히 일 위는 캘리포니아이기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성장 속도입니다. 텍사스가 인구 이 위 주가 된 이천 년 인구조사 당시 텍사스의 인구는 약 이천팔십오만 명이었고 캘리포니아의 인구는 약 삼천삼백구십만 명이었습니다. 격차는 천삼백만 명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로부터 이십 년 동안 캘리포니아 인구는 약 오백만 명이 추가되어 삼천팔백구십만 명에 도달하는 데 그친 반면 텍사스는 구백육십오만 명이 추가되며 삼천오십만 명에 달하게 되었습니다. 이십 년 동안 두 주 간의 인구 격차는 천삼백만 명에서 팔백사십만 명으로 매우 빠르게 좁혀진 것입니다. 주요한 기점은 바로 팬데믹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이 전 세계를 강타할 당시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칠월까지 이 년 동안 캘리포니아주 인구는 약 오십만 명 감소했습니다. 이러한 이탈은 백칠십여 년의 캘리포니아주 역사상 처음으로 국회 의석 자리를 잃게 된 사건을 야기했습니다.
미국의 연방 하원 의석은 인구수를 기반으로 하는데 오십삼 석의 의석을 가지고 있던 캘리포니아는 인구수 감소에 의해 보유 의원이 오십삼 명에서 오십이 명으로 축소된 것입니다. 미국의 대통령 선거는 간접선거로 이루어집니다. 해당 간접선거의 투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은 미국 전역에서 약 오백여 명에 불과합니다. 의원수 한 명을 잃는다는 것은 대통령 선거에서 한 표를 잃는다는 것을 의미하며 캘리포니아 입장에서는 막대한 정치적 영향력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 팬데믹 기간 동안 텍사스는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칠월까지 이 년 동안 샌프란시스코 전체 인구보다도 많은 약 팔십팔만 명이 증가했습니다. 텍사스의 인구 증가는 결국 텍사스의 정치적 영향력 또한 성장시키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텍사스는 하원 의석수가 삼십육 석에서 삼십팔 석으로 무려 두 석이나 추가되었고, 이로써 미국 대통령 당선에 필요한 선거인단 수의 약 십오 퍼센트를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이 같은 추세가 계속된다면 이천사십 년에는 텍사스가 캘리포니아를 제치고 미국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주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텍사스의 인구 성장에는 주목할 만한 점이 있는데요. 이러한 인구 폭발이 주 전역에 고르게 퍼졌다는 점입니다. 마치 텍사스의 거의 모든 곳이 호황을 누리고 있는 것 같을 정도입니다. 텍사스 북부의 메트로 도시 지역인 디에프더블유, 댈러스 포트워스 지역은 이천십 년 이후 인구가 백오십만 명 가까이 증가하며 미국 전체에서 네 번째로 큰 메트로 도시 지역이 되었습니다. 이천삼십 년이 되면 시카고조차도 제치고 미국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런데 텍사스에서 인구가 성장하는 도시는 여기뿐만이 아닙니다. 다른 주요 도시인 휴스턴, 샌안토니오, 오스틴 이런 지역들은 텍사스 트라이앵글이라고도 불리는데 무려 이천이백만 명의 인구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 한인 이민이 급증하고 있는 조지아주 전체 인구와도 비슷한 수준입니다. 이렇게 텍사스의 인구가 급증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가장 큰 요인은 빠르게 성장하는 텍사스 경제, 그리고 그로 인해 창출되는 수많은 일자리, 상대적으로 저렴한 생활비와 기업 친화적인 사업 환경입니다. 그럼 이제 텍사스 인구 숫자의 이야기를 넘어 그와 관련된 텍사스 경제 성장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텍사스 인구는 십팔 퍼센트 증가했지만 같은 기간 동안 텍사스 경제는 무려 삼십구 퍼센트나 성장했습니다. 이는 같은 기간 미국 전국 평균 경제 성장률보다 약 일 점 오 배 빠른 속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현재 텍사스주의 명목 지디피는 이조 삼천오백억 달러에 달하며 이는 이탈리아, 캐나다와 같은 나라들을 제치고 세계 팔 위에 오를 정도의 수준입니다. 하지만 삼조 육천억 달러에 달하는 캘리포니아의 수준보다는 여전히 한참 아래에 있는데요. 그럼에도 텍사스가 캘리포니아를 제치는 미래는 그리 멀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기업들의 대이동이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지금까지 불과 이, 삼 년 만에 약 백사십여 개의 주요 기업들이 본사를 텍사스로 이전했는데요. 그중 무려 사십 퍼센트 이상이 캘리포니아에서 왔습니다.
테슬라, 맥라렌, 오라클, 휴렛패커드 등 유수의 기업들이 텍사스로 본사를 옮겼으며 애플은 캘리포니아 쿠퍼티노에 있는 애플 본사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캠퍼스를 약 십억 달러를 들여 텍사스 오스틴에 짓고 있고, 구글과 메타 역시 같은 지역에서 새 오피스 타워를 지으며 수천 명의 신규 직원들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 역시 댈러스 시내에 약 오천 명의 직원을 수용할 수 있는 오피스를 건설할 것이라고 발표했으며, 이는 골드만삭스의 전 세계 오피스 중 두 번째로 큰 사무실이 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배경에 힘입어 텍사스의 고용 수요 역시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 이월에 코로나 팬데믹이 시작된 이후 빅테크 기업들의 대량 해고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고용이 축소된 미국에서 창출된 신규 일자리 중 무려 삼십오 퍼센트가 텍사스 주에서 발생했을 정도입니다. 이렇게 기업들이 텍사스로 이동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첫째, 입지입니다. 미국 전역은 물론 전 세계 어디든 저렴하고 쉽고 빠르게 항공여행 또는 물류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국내 또는 글로벌 비즈니스 기업 모두가 사업장을 유지하기에 전략적으로 유리합니다. 또한 비용과 수익적인 측면도 강합니다. 텍사스는 주 소득세와 자본이익에 매기는 세금이 영 퍼센트입니다. 법인세도 없으며 영업세 역시 최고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밖에도 주 차원에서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고 미국 서부나 동부의 지역들에 비해 토지를 비롯한 부동산 가격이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대규모 시설을 짓고 운영하기에도 매우 유리합니다. 많은 한국 기업들도 텍사스로 눈길을 돌리고 있는데요. 삼성전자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삼성전자는 최근 텍사스 내에 백칠십억 달러, 한화로 이십이조 원에 달하는 반도체 공장 설립 투자를 결정하였는데요. 그에 따라 텍사스 주로부터 무려 십오 년간 세금을 감면해주는 조건을 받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기업이 입지를 정하는 데에는 인력 소싱의 문제도 중요한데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기준 미국 부동산 플랫폼 리얼터닷컴에 따르면 캘리포니아의 샌디에고 주택 리스팅 중간 가격은 구십이만 오천 달러, 로스앤젤레스가 백십만 달러, 산호세가 백이십오만 달러, 샌프란시스코는 무려 백삼십만 달러였습니다. 반면 동일한 출처의 데이터에 따르면 텍사스 휴스턴의 주택 가격은 삼십사만 달러, 포트워스는 삼십오만 달러, 댈러스는 사십삼만 달러, 가장 높은 오스틴도 육십일만 구천 달러에 불과했습니다. 휴스턴과 포트워스 주택 가격은 샌프란시스코에 비해 사분의 일 수준이며 가장 비싼 오스틴의 경우에도 엘에이에 비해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수준인 것입니다. 유수의 회사에서 능력을 발휘하던 S급 인재들이 동일한 네임밸류를 가진 회사들에 고용되면서도 훨씬 더 낮은 생활비, 주거비용을 제공하는 지역으로 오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삼 년간 개발자, 유엑스 디자이너, 피엠 등 미국에서 테크 관련 기술 일자리 증감 수치를 보면 뉴욕과 샌프란시스코에서 각각 이십팔만 이천 개, 이십삼만 칠천 개의 일자리가 줄어든 반면 텍사스의 오스틴에서만 십사만 이천 개의 기술 일자리가 새로 창출되었습니다.
물론 이러한 기업과 인구의 대이동에 따라 지난 십 년간 오스틴의 생활비가 급등하기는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텍사스의 생활비 부담은 여전히 캘리포니아와 뉴욕에 비하면 한참 낮은 수준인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한 배경에 힘입어 텍사스의 여러 주요 도시들은 모두 서로 다양한 경제적 강점을 가지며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기술 산업은 오스틴을 중심으로, 금융은 댈러스를 중심으로, 에너지는 휴스턴을 중심으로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항공우주, 농업 및 기타 산업 역시 주 전역에 고루 분포되어 있습니다. 현재 미국 포춘지 선정 오백 대 기업 중 총 오십사 개의 기업이 텍사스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미국 오십 개 주 중 가장 많은 숫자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많은 기업들과 인구를 유입하게끔 하는 인센티브를 줄 수 있는 텍사스의 무한대에 가까운 자금력은 어디에서 비롯되는 것일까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텍사스가 미국에서 가장 중요한 주로서 입지를 다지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막대한 석유 및 가스 자원과 에너지 산업, 그리고 최근에 기술 혁신에 있습니다. 텍사스의 석유 산업은 이십 세기 초인 천구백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텍사스의 전체 인구는 삼백삼십만 명을 겨우 넘겼습니다. 텍사스는 대도시라고 할 만한 곳이 전혀 없는 완전한 시골 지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일 년 모든 것이 바뀌게 됩니다. 텍사스의 버몬트 지역에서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의 유전이 발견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이후 텍사스의 서쪽, 남쪽, 북쪽 모두에서 대규모 유전이 연이어 발견된 것입니다. 석유의 발견으로 인해 그로부터 천구백삼십 년까지 불과 삼십 년 만에 텍사스의 도시 인구는 오백 퍼센트 이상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미국은 텍사스에 힘입어 세계 최대의 석유 생산국으로 부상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미국은 연합국이 전쟁에 사용한 석유 중 팔십오 퍼센트를 공급했고 그중 가장 많은 양은 단연코 텍사스로부터였습니다. 그러나 중동의 산유국들이 급부상하고 천구백팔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유가가 폭락하여 석유 시장은 붕괴하였고 동시에 텍사스 지표면 아래에 접근이 용이했던 석유가 고갈되기 시작했습니다. 석유 산업에 올인하고 있던 텍사스는 그 당시 큰 타격을 입고 휘청이게 됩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이천오 년 미국은 국내 석유 소비량의 육십 퍼센트를 해외에서 수입하는 현실을 맞이하게 되었고 이천칠 년 텍사스의 석유 생산량은 사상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미국의 군인이자 개발자인 에드워드 알 로버츠는 천연가스를 뽑던 중 실수로 니트로글리세린이라는 화학물질을 떨어뜨렸는데 어마어마한 폭발과 함께 석유와 천연가스가 뿜어져 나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후 텍사스 북부 지역에서 일하던 석유 엔지니어와 지질학자들은 이를 고도화하여 혁신적인 방법을 고안해냅니다. 바로 fracking이라는 기술입니다. Fracking 기술은 드릴로 지층을 파내려가는 기존의 방식과 유사하나 드릴에 뚫린 구멍으로 화학물질을 강한 압력으로 분사하여 광물의 구조를 부수고 광물 사이에 존재하는 석유를 채취합니다.
과거 전통적인 방법으로는 표면에서만 석유 자원을 추출할 수 있었는데 fracking 기술을 통해 표면뿐만 아니라 수억 년 전 바다 밑에 퇴적된 셰일암에서 원유와 천연가스와 같은 석유 자원을 채굴할 수 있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텍사스의 표면 아래는 막대한 양의 셰일암이 매장되어 있었습니다. Fracking 기술을 통해 사우디아라비아의 유전 다음으로 세계에서 가장 큰 유전과 다섯 번째로 큰 유전을 확보하게 된 텍사스는 현재 이라크보다 더 많은 석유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불과 칠 년 만에 텍사스의 석유 생산량은 하루 이백만 배럴 이상으로 증가하면서 미국 전체 석유 생산량의 사분의 일을 커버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이천십팔 년에는 사우디아라비아에 내줬던 세계 석유 생산량 일 위 자리를 미국이 재탈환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풍부한 석유와 천연가스 생산을 기반으로 텍사스는 선진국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가장 저렴한 전기와 화학제품 생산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전통적인 제조업들이 미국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는 이유가 되어주었고, 심지어 인건비가 낮은 것으로 유명한 중국의 기업들조차도 제조 공장을 텍사스로 옮기기도 할 정도였습니다. 텍사스의 어마무시한 석유 자원은 미국 국내 산업 증진에만 기여한 게 아닙니다. 그동안 유럽연합에 대해 러시아가 가지고 있던 강력한 협박의 무기는 바로 석유 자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유럽연합 전체 석유 수입량 중 이십 퍼센트를 미국이 공급하게 되면서 유럽에 대한 러시아의 힘은 자연스럽게 억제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중에 유럽이 러시아에 너무 쫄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텍사스가 중심을 쥐고 있는 미국의 석유 공급 때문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쯤 되면 석유는 과거 에너지고 미래에는 다른 에너지 자원이 석유를 대체할 것이며, 그렇다면 석유를 기반으로 하는 텍사스의 힘은 다시 축소될 것이 아니냐 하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 일 차 석유 붐이 일었을 당시와 달리 텍사스의 경제는 제조, 디지털 기술, 금융, 항공산업 등으로 충분히 다각화되어 있어 유가가 폭락하더라도 기반이 탄탄합니다. 두 번째로 텍사스는 석유와 가스뿐만이 아니라 재생에너지 분야에 있어서도 이미 미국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풍력발전은 너무 당연하게도 바람의 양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가장 바람이 많이 부는 지역은 역시 텍사스에 있습니다. 텍사스는 그 지리적 이점을 십 분 활용하여 이미 백오십 개 이상의 풍력발전소를 설치하여 운영 중에 있고 주 전체 전력 수요의 약 십육 퍼센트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 오십 개 주 중 가장 많은 양으로 텍사스를 하나의 나라로 친다면 전 세계에서 오 위를 차지할 정도입니다. 석유 에너지를 제외하고 풍력, 태양광, 원자력 에너지 등의 대체 에너지만 합쳐도 텍사스 전체 전력 수요의 삼분의 일에 이르며 그 비중은 계속해서 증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텍사스는 지구상에서 가장 크고 생산성이 높은 유전과 가스전, 지구에서 가장 큰 정유시설, 지구에서 가장 바람이 많이 불고 일조량이 많은 지역, 북미 대륙의 중심에 위치한 전략적 위치를 보유하고 있고 이를 바탕으로 만들어내는 막강한 자원을 바탕으로 전쟁을 비롯한 세계 각국의 이해관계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초대형 기업들을 텍사스로 집중시키고 그에 따라 폭발적인 인구 이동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구의 크기는 경제력과 더불어 해당 주의 정치적 파워와 직결됩니다. 아직은 텍사스가 여전히 캘리포니아의 그늘에 가려져 있지만 캘리포니아가 왕좌에서 버틸 수 있는 시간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과거 뉴욕이 그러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계 경제를 뒤흔드는 미국 최강의 주로서 텍사스를 조명해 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